아! 이 뭐야 이거? 이거 용검 키고 나를 잡을 수 있겠다 이거야. 아! 아! 이게 뭐야! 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... 둠피스트!
이를 진화시킨다.
살금살금. 자, 우리 대봉이로 또 우리 일 등을 한번 노려봅시다. 아무도 없나? 일로 시계! 아, 대봉 펀치! 어? 에너지가 일단 그래도 첫 킬은 했습니다. 괜찮아요. 천천히 하면 되는데 일단 배드 뉴스는 파라가 있다는 점. 상대방에 파라가 있기 때문에 에휴, 일로 한 대만! 자, 정크랫이 있어요. 아! 덧만 조심하면 됩니다. 덧만.
마침 필요했다.
어. 아으! 아, 찍고! 이 골목은 나의 것이다. 자, 이 골목만, 이 조그만 곳만 제가 갖고 있으면 돼요. 이놈이 겁을 상실을 했네. 이거 에너지 채우고 넣으면 바로 그냥 대봉 펀치로. 아! 어, 뭐야, 뭐야, 이거 피했어? 어, 아, 이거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아유, 에너지 채우고.
마침 필요했다.
어, 여러가지 발소리가 들고 있어요! 아니, 나를 계속 쫓아오는 거는 무슨 심보지? 죽고 싶다 이건가? 대봉이의 펀치에 죽고 싶어요인가? 아, 딱 점프해버리겠네. 아, 나는 더 이상 가지 않을 겁니다. 왜냐면은 위험을 무릅쓸 필요가 없거든요. 파라 뒤에서 계속 쏘거든요. 이거 지금 짜증나게. 제가 제일 큰 변수인데. 에이, 짜증나. 여기 가도 저기고 저기가, 저기 가도 저기고.
다시 일어선다.
괜찮아. 이번에는 대봉 스트라이크가 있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해도 될 것 같아. 아, 좋아. 아, 좋구요. 아, 좋아. 음, 트레이서. 아! 위도우메이커 발소리가 들리거든요. 아! 다 죽여버릴 거야. 아, 뭐, 아, 또 파라, 진짜. 아유, 도망가야겠다. 어, 이거 잡을 수 있어. 간다! 아유! 아유, 진짜. 다 때려 패버려, 그냥. 아! 뭐야. 아, 돼지. 아, 진짜 돼지만 아니었으면 이거 완전 팥찌감인데.
강해진다.
어쩔 수 없죠. 그래도 되게 많이 잡았어요. 한 여섯 명 잡았어요. 순식간에. 둠피스트, 아니 대봉이가 이래서 좋은 거예요. 변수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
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.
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. 으아! 자, 여기 에너지 칠십오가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전 여기서 그냥 자리만 지키고 있으면 됩니다. 이거 완전 강좌 써도 될 것 같은데? 아, 뭐야 이거! 아우 진짜! 어, 오, 진짜 잘한다. 막 전부 다 헤드 맞추는 것 같은데? 으! 어, 아 제발. 제발, 제발. 왜 나만 쫓아오는 거야? 짜증나게. 그냥 멀리 나갈 필요 없이 저는 여기서 자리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가니까 자꾸 죽네요. 아이 또 앉아갖고 여기 누가 있나? 아, 돼지 소리. 어, 뭐야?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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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 아유, 아유. 어디 있느냐? 아, 왜 앞에 이거, 아, 통 진짜. 아, 앞에 이거 뭐야, 통. 통 때문에 가로막혔어. 아, 정말 짜증나네. 씨. 누구야 이거? 바로 때려 패버려 그냥 막. 아, 아, 이 뭐야 이거? 이거 용검 키고 나를 잡을 수 있겠다 이거야. 아, 아, 이게 뭐야? 빅픽처입니다. 용검에 죽느니 차라리 자사, 자살을 하겠다. 아, 근데 자살하면 일 점 깎이는데. 괜찮아, 뭐 일 점 깎이는 거 정도야. 역행. 난 사 초면 되거든요. 사 초면 돼. 어, 피했어. 이걸 피했어. 넌 내 걸 킬을 뺏어 먹었어. 아유 진짜 확 그냥 다 때려 뺏어 씨. 아, 아 이거 못 맞췄어. 여기까지가 끝인가. 괜찮아요. 육 킬만 더 하면 됩니다.
안 끝났.
아, 못 올라갔나? 아이씨. 다리가 짧아갖고 저기 못 올라가네. 아유, 아유. 아, 저 개피인데. 개피인데, 개피. 아, 저 로드호그가 또 양념 묻힌 거 다 먹겠네. 아우, 나 왜 죽었어, 씨. 죽은지도 몰랐어. 아, 이건 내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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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아, 그냥 주먹할걸. 에이. <laughs> 아유, 진짜. 뭘 튕겨내리기를 하고 있냐. 어차피 뒤질 거. 아!
체력을 먹고요. 뒤에서 소리가 나는데! 이 점. 아이, 한 대만! 아, 뭐야, 이거 안 죽어! 아까처럼 죽진 않아. 아, 이거 죽겠다. 어, 설마. 아! 아, 벽궁을 안 당해서 당, 당해도 살았네요. 아이, 정말. 일 킬만 더 하면 되는데. 일 킬만, 제발 일 킬만.
쓰러져도 일어설.
음, 여기 우리 희생양이 보이는구만. 아, 저렇게 빠져나가 버리네. 노잼. 자, 여기저기서 소리가 되게 많이 들려요. 한 놈만 잡으면 돼요. 한 놈만. 위도 구두 소리가 여기서 나네. 아, 뭐야? 헤드한 거야? 설마? 말도 안 돼. 일 킬만 더 하면 되는데! 일 킬만 더! 아! 일 킬! 일 킬 제발. 얘들아, 저 역겨운 돼지한테 어, 일 등을 넘겨줄 거니? 저 체력 삼백짜리 계속 쭉쭉 빠는 저 돼지한테? 그럴 순 없지. 나에게 빨리 일 킬을 헌납하거라! 아! 아우 진짜! 으! 아! 아우 진짜! 아! 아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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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최고의 플레이까지. 이거 뭐지? 아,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시오. 아우 진짜. 저 진짜 용검 빼들고 튕겨내기 하고 있는 애 벽에 벽궁하면 진짜 쓰리 개쩔거든요. 여러분 한 번씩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지였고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!